오빠와는 채팅을 통해서 만났어요.
안녕, 몇 살?
안녕, 나 14살.
14살.
몇 살?
나는 19.
오빠네 사진 보여줄 수 있어?
사진, 잠시만.
우와, 오빠 완전 잘생겼다. 오빠는 잘생긴 데다 다정하기까지 했어요. 누군가 제 이야기를 그렇게 잘 들어주는 건 처음이었어요. 그렇게 몇 번 채팅을 하다 사귀기로 했는데.
너 나 사랑해?
당연하지.
그럼 가슴 사진 찍어서 보내봐.
가슴을 좀 그런데.
왜? 우리 사랑하는 사이잖아. 그 정도도 안 돼? 하, 너무 어려서 그런가.
그런 게 아니고 부끄러우니까 그렇지. 나중에 우리 만나면 그때 살짝 보여줄게.
말했잖아. 나 수능 끝나기 전까지는 기숙학원에서 못 나간다고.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려. 가슴 사진 하나 못 보여줄 거면 뭐하러 사귀는지 모르겠네.
아, 알았어. 대신 오빠만 봐야 돼.
당연하지.
그래도 오빠랑 나는 사랑하는 사이니까 괜찮다고 생각했어요. 그런데 그날 이후 갑자기 오빠랑 연락이 되지 않았어요. 오빠, 왜 이렇게 연락을 안 받아?
나 너무 힘들어.
오빠, 무슨 일이야? 갑자기 왜 그래?
사실 전 여자친구가 나랑 같은 기숙학원에 다니는데 사귈 때부터 집착이 너무 심해서 힘들었거든. 근데 걔가 나 새 여자친구 생긴 거 알고는 계속 너랑 헤어지라고. 나 진짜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어. 우리 그냥 헤어질까?
헤어지자고? 안 돼. 그 여자보다 내가 더 오빠 사랑해. 나 버리지 마.
너 만약 누가 나를 납치해서 나를 죽인다고 하면서 나를 살리고 싶으면 네 몸이라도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?
오빠만 살릴 수 있으면 당연히 줄 수 있지.
사실 방법이 있기는 한데.